오늘 읽어드린 말씀을 가지고 이적을 행하신 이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출애굽기에 나오는 재앙 사건들은 단순한 역사적 사실이나 능력의 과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언약 성취의 과정이며 하나님의 주권적인 구속사의 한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땅, 복, 씨의 언약을 주셨습니다. 이 땅, 복, 씨의 언약을 주시고 그 후손들에게 이 언약이 전달되어지는 과정이 창세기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그 자손들을 통하여 성취하시고자 출애굽의 이야기를 진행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을 성취하시고 자신이 택한 백성을 구원하시는 한편의 장대한 드라마가 펼쳐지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읽었던 또 우리 지난 주일 강단의 말씀으로 받았던 이렇게 이적을 행하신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하여 그 이유를 확인하고 그 이유를 품고 살아가는 복음의 증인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예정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위한 10가지 기적, 이적을 펼치시기 전에 앞으로의 일이 어떻게 진행될런지를 모세에게 미리 말씀해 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것이 7장 1절부터 내용입니다. 이 출애굽기 7장부터 출애굽기 12장 유월절의 응답으로 출애굽 되기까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펼치시는 10가지 기적은 애굽의 대표적인 우상신들이 하나둘씩 박살나는 애굽인들에게는 그야말로 재앙이고 저주와 같은 사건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바로 왕은 변하지를 않고 바꾸지를 않고 완악하고 완강하여 그 마음을 고쳐먹지를 못합니다.
오늘 새벽기도 시간에도 함께 보았습니다만 출애굽기 7장 13절과 8장 15절 말씀에는 바로의 이런 태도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그러나 바로가 숨을 쉴 수 있게 됨을 보았을 때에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더라. 완악과 완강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여기에서 주목하여 볼 부분은 뭐냐? 바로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더라는 부분입니다. 바로 왕이 완악하고 완강한 태도를 고치지 않는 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예정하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께서 장대한 출애굽의 드라마를 펼치시기 전에 이미 모세에게 말씀을 다 해주시면서, 요즘 말로 하면 스포일러입니다. 바로 왕이 이렇게 할 거야. 내가 여러 가지 일들을 일어나게 할 거야. 이미 다 말씀해 주셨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 스포일러를 모른 채로 10가지 이적 자체에만 집중하면 우리는 모세가 아주 대단하다며 그의 능력을 지나치게 높게 평가하게 된다거나, 아니면 바로가 엄청나게 못돼 먹어서 이렇게 하는 데까지 말을 듣지 않는구나, 아니면 반대로 모세의 능력이 부족해서 바로를 설득시키지 못하는 것으로 하나님께서 이적을 행하신 목적과는 상관없는 해석의 오류를 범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을 하나님께서 그냥 놔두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왕 그냥 데려가시면 되잖아요. 근데 왜 완악하게 완강하게 그대로 두고 계십니까? 그것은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통해서도 찾을 수가 있습니다. 바로의 그런 완악함, 개역 한글 성경에는 강팍하다라고 나와 있는 상태, 하나님께서는 그마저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말씀을 성취하십니다. 무엇을 위해서냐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영광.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 중에 이런 질문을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 우리 가족은, 왜 우리 남편은, 혹은 우리 아내는, 우리 자녀는 왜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까? 왜 복음을 받아들이지를 못하는 겁니까? 라고요. 왜 그런 걸까요?
그것은 그 가족이 더 특별히 완악해서도 아니고 그 복음을 증거하는 나의 능력이나 모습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 자체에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겁니다. 그렇게 완악하고 강팍했던 바로왕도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발라지는 그 순간 모든 흑암이 무너지고 출애굽의 역사가 일어났듯이 우리들의 삶에도 예수의 보혈이 임할 때 모든 것들이 치유되고 회복되는 역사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며 하나님의 예정하심이라는 것이죠. 로마서 9장 17절에서 18절에는 사도 바울이 모세와 바로왕의 이런 상황을 인용한 말씀이 나오는데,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시느니라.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도 여기시고 완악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바로왕마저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세우신 것이고 그 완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고 하나님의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도록 하려고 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우리 눈앞에는 종종 말도 안 되는 상황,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상황들이 펼쳐지곤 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또 교회 안에서도 가정 안에서도 삶의 현장에서도 이러한 일들은 비일비재하게 일어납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 가운데 일어나는 이름을 믿는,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 눈앞에 펼쳐지는 일들에 대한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믿는 믿음이 여러분에게 있으십니까? 하나님이 도대체 이것을 왜 이렇게 하시는지 그 이유를 따지고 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 이유를 따지기 이전에 우리에게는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어떤 믿음이냐? 모든 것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다. 모든 것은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이고 예정하신 일이다 라는 믿음입니다. 믿음이 잘 안 나오시죠? 아멘이 잘 안 나옵니다. 왜냐하면 우리들은 종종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나의 뜻과 계획대로 내가 바라는 대로 되어지기를 바라고 또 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하심을 믿는 믿음을 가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하시고 그 말씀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 말씀을 붙잡는 건 뭘까요? 어떤 걸 보고 말씀을 붙잡는다고 할까요? 성경책을 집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걸까요? 아니면 강단의 말씀을 녹취를 하고 그 녹취를 달달달달달달달달 읽고 쓰고 반복하면 붙잡는 걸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임해야 됩니다. 듣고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우리 안에 머물러야 됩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이 모든 일들은 하나님이 이미 말씀하시고 말씀을 성취하시는 보여지는 현상일 뿐입니다. 하나님이 하심이 믿어지지 않고 보여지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바로 무엇이 나오느냐? 불평과 불만과 답답함이 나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기 위해서 우리는 성경을 읽고 우리에게 주시는 강단의 말씀을 붙잡으며 그 말씀을 가지고 기도 속으로 들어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하는 겁니다. 세상은 마치 완악하고 완강한 바로 왕과도 같습니다. 애굽과 같은 세상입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을 떠나서 죄 가운데 사탄의 종노릇하며 전적으로 부패하고 전적으로 타락하였습니다. 그 속에 우리들이 살아갑니다. 우리는 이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구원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때로는 악인을 이용하기도 합니다. 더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악인이 악인의 상태로 있도록 방임하시는 것이죠. 방임이 뭡니까? 내버려 두시는 겁니다. 로마서 1장 24절, 26절, 28절을 보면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하나님이 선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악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악을 집어넣으실 수가 없습니다. 단 전적 타락하였고 전적 부패한 우리들이기 때문에, 죄밖에 없고 악밖에 없는 세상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을 돌이키지 못하도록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겁니다. 이 모든 이유는 무엇이냐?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주권적인 역사와 은혜로 그렇게 인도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오늘 이 시간 우리 언약의 성도님들은 이 하나님의 절대주권과 하나님의 예정하심을 믿는 믿음이 회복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언약의 성취의 과정입니다. 언약 성취의 과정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에게는 애굽에 내려졌던 이 재앙들이 기적이고 이적이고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애굽인들에게는 어땠습니까? 애굽의 수많은 거짓 신들에 대한 심판이었습니다. 제일 먼저는 애굽의 생명의 상징이었던 나일강이 피가 되었습니다. 쓸 수가 없는 거죠. 죽은 겁니다. 그 다음엔 그 강에서 다산의 상징인 개구리가 재앙으로 임했습니다. 우리가 읽은 7장과 8장에만 나와 있는 내용이죠. 이것은 여호와 하나님만이 유일한 참 하나님이심을 드러내는 사건입니다. 창세기 22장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바쳤을 때 땅, 복, 씨의 언약을 다시 약속하시면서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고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이 성취되는 장면이 바로 이 출애굽 10가지 이적의 현장인 것이죠. 똑같은 상황이고 똑같은 사건인데 누구에게는 재앙이고 누구에게는 기적입니다. 왜 이렇게 다른 걸까요? 재앙이냐 기적이냐, 우리 앞에 펼쳐지는 하나님의 말씀 성취의 역사가 재앙으로 느껴지는지 기적으로 느껴지는지를 점검을 해보아야 합니다. 출애굽기 12장까지를 읽어보면 고센 땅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넷째 파리 재앙과 일곱째 우박 재앙을 면했지만 다른 재앙들은 함께 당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똑같은 상황인데 왜 구별되는 은혜가 있는 것일까? 구별된 자, 성도들에게 재앙은 재앙이나 재앙이 아닙니다. 똑같이 벌어지는 일들이지만 애굽인들에게는 망하는 것이고 심판이고 저주이지만 언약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것이 축복이요 하나님의 능력인 것입니다.
출애굽기 8장 22절에서 23절에서 말씀하시듯 그날에 나는 내 백성이 거주하는 고센 땅을 구별하여 그곳에는 파리가 없게 하리니 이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네가 알게 될 것이라. 내가 내 백성과 내 백성 사이를 구별하리니 내일 이 표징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이 말씀 성취의 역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이신 줄을 알게 하기 위한 것이라는 이 말씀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눈앞에 보여지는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나라도 혼란스럽고 우리 눈앞에 펼쳐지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나님이심을 드러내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절대주권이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이것이 재앙이냐 기적이냐, 그것을 바꾸는 것은 우리들의 영적인 상태요, 하나님의 말씀이 거하느냐 거하지 않느냐의 차이인 것입니다. 같은 상황, 같은 문제인데 해석이 달라집니다. 응답도 달라집니다. 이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네가 알게 될 것이라. 이 말씀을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출애굽 사건의 각 재앙들은 마치 거대한 퍼즐의 한 조각 한 조각과 같습니다. 개별 조각만 보면 의미를 알기 어렵지만 전체 그림으로 놓고 보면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 계획은 바로 10번째 이적이자 언약의 백성을 출애굽으로 이끌게 한 결정적인 사건인 어린 양의 보혈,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인 것이죠. 우리 강단에서는 이것을 최고의 이적인 그리스도라고 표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그리스도 언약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모든 것을 인도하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 눈앞에 있는 모든 것들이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는, 성취하는 과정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최고의 이적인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능력이요. 힘입니다. 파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능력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냥 붙잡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읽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냥 성경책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우리가 붙잡을 때 하나님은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리스도가 그리스도 되시도록, 하나님의 이름이 이 땅 가득 넘치도록, 하나님의 영광이 온 땅에 펼쳐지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를 죄의 운명과 사단의 노예에서 구원하셨고, 구원받은 우리를 통하여 전 세계에 이 복음이 증거되도록 하는 세계복음의 언약을 성취해 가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우리의 모든 삶이 이 언약 성취의 과정에 있다는 믿음을 회복하고 하나님이 행하실 새로운 시작의 걸음을 걸어가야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입니다. 빌립보서 2장 1절에서 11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예수님께서 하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오신 이유는 바로 최고의 이적을 행하시기 위하여서입니다. 그 이적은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심, 즉 십자가의 죽으심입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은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이 되게 하셨고, 그리하여 하늘과 땅 위와 땅 아래에 있는 모든 것들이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고 모두 예수 그리스도는 주님이시라고 고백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언약의 백성인 이스라엘에게 노예가 되게 하시고 또 때가 되어 출애굽의 여정으로 이끄시는 모든 목적은 바로 하나님이 여호와인 줄 알도록, 이 땅의 모든 만물 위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도록 하신 것입니다. 복음이 복음되도록, 그리스도가 그리스도 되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의 삶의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이 복음에 기스를 내거나 흠집을 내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지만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외모를 봅니다. 그들에게 말로써 복음을 증거해야 하지만 삶의 모습으로도 그들에게 복음을 가진 자의 삶이 무엇인지를 증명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들을 통하여 세상은 하나님이 하나님이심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오직 그리스도 세계복음화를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들을 통하여 세상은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알게 될 것입니다. 출애굽의 재앙 사건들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 언약의 신실하심, 그리고 세계복음화를 위한 하나님의 분명한 계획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이 사건을 통해 우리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백성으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야 함을 다시 한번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말과 삶입니다. 말뿐인 사랑이 아니라 실천이 동반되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절대주권, 언약의 신실하심, 재앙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기적으로 볼 수 있는 것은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의 언약, 세계복음 언약을 언약 가진 언약의 백성을 통하여 성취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우리 언약교회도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문제가 있느냐, 어려움이 있느냐, 그것은 우리가 보고 싶은 대로 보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무엇일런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행하실 새로운 시작이 있을 것이다. 보좌의 역사가 임하는 교회, 말씀의 역사가 임하는 성도, 그리고 회복의 역사가 임하는 현장입니다. 말씀을 붙잡을 때 하나님은 말씀을 성취하시죠. 우리 안에 이 말씀이 있습니까? 말씀을 믿는 믿음이 있습니까?
그리고 우리들이 새로운 시작을 하는 목적은 뭡니까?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세계복음화를 위하여. 그럼 우리는 우리들의 삶의 모습을 점검해야 됩니다. 우리의 삶의 태도 또한 점검해야 됩니다. 우리의 믿음도 점검해야 됩니다. 바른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 그냥 말뿐인 믿음을 갖고 있진 않은가? 복음의 모양만을 가지고 있진 않은가? 복음의 내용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출애굽 재앙 사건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이심을, 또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이 말씀을 붙잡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백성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야 된다. 이것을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은 복음을 증거하는 삶이요, 복음을 누리며 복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복음을 가졌다. 복음을 가졌다. 복음을 가졌다는 것을 잘 생각해 보시고 깊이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이거는 뭔가 좋은 것 맞는데, 능력 맞는데, 이걸 가지고 우리가 휘두르고 뭔가 해보기 위해서 그리고 으스대기 위해서 주어진 것이 아니라 빌립보서 2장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죽기까지 복종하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게 아니고 낮게 여기는 겁니다. 말에서, 행동에서, 우리들의 모든 삶의 모습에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형제 자매를 위하여 나의 것을 내어버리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그것을 하나로 말했을 때 사랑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신 이 복음을 누리고 증거하는 전도자의 삶을 회복하시는 우리 언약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택하시고 구원하신 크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주님의 영광을 위한 것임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으로서 신실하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언약교회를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소원인 지역 민족 세계복음에 앞장서 쓰임받는 교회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행하실 새로운 시작의 응답을 받는 2025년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